안녕하세요. 오늘은 강원도 정선에 있는 민둥산에 왔습니다. 지금 이곳은 그 발구덕 마을 앞에 있는 아주 작은 주차장입니다. 이제 주차장에서 민둥산으로 올라갑니다. 이 주차장에서 민둥산까지 0.9km입니다. 민둥산으로 올라가는 그 등산 코스는 여러 가지 코스가 있는데요. 대부분 사람들은 증산초등학교 그 코스로 올라갑니다. 저도 몇 번 이 민둥산에 올 때 계속 증산초등학교 코스로 올라갔는데요. 오늘은 민둥산 올라가는 최단 코스인 이 발구덕 마을 코스로 올라갑니다. 조금 올라오니까 임도길과 만났고요. 저는 임도길을 따라서 올라가고 있습니다. 와, 저기 청설모 있다. 야, 오늘 청설모를 다 봅니다. 와, 야, 올라간다. 와, 매미 소리만 들리는 임도길을 따라 올라가고 있는데요. 아, 또 조금 전에 그 검은 청설모도 봤습니다. 그런데 아직까지는 무더운 한여름이고 또 이 가파른 임도길을 계속해서 걷다 보니까 숨도 좀 차고 땀도 많이 납니다. 그렇지만 그 증산초등학교에서 올라가는 그 코스보다 좀 수월하기 때문에 한 발 한 발 천천히 올라갑니다. 작은 공터가 나왔습니다.
이 공터에서 앞쪽으로 쭉 올라가면 그 민둥산 바로 옆에 있는 그 돌리네 그쪽으로 가는 길이고요. 이곳에서 왼쪽으로 가면 임도길을 따라서 그 민둥산 쪽으로 갈 수 있는 길입니다. 저는 이곳에서 직진을 해서 또 돌리네가 보이는 쪽으로 올라갑니다. 아, 정말 오늘 코스로 오니까 민둥산에 금방 올라왔습니다. 땀이 좀 나려고 하니까 민둥산에 도착을 했습니다. 아, 이 코스 좋다. 아, 오늘 하늘도 예쁘고요. 또 올라가는 이 산길도 정말 예쁩니다. 아, 시원한 바람도 불고, 아, 정말 좋습니다. 아, 저기가 민둥산 정상이고요. 그 바로 앞쪽으로 그 전망대도 보입니다. 아, 이 길은 돌리네로 내려가는 길입니다. 아, 이 높은 산에 저런 물 웅덩이가 있는 것이 정말 신기합니다. 이 민둥산이 있는 지역이 그 석회암 지역이고요. 그 석회암이 빗물 뭐 이런 것 때문에 그 집안이 이렇게 침하가 되어서 이런 물 웅덩이가 생겼다고 합니다. 와, 근데 여기는 얼마나 깊은 거야? 와, 이제 가을이 오는 것 같은데 잠자리가 정말 많아. 야, 정말 풍경 예쁘다. 이제 돌리네 연못을 봤고요. 민둥산 정상으로 올라갑니다. 아, 예쁘다. 민둥산 올라가는 능선길을 따라서 올라가고 있는데요. 능선길 옆에는 계속 자라가 있는 이 억새가 바람에 계속 하늘하늘거리면서 물결을 이루고 있는데요. 야, 정말 멋집니다. 아, 이제 민둥산 0.1km 100m 남았습니다. 야, 바람 부니까 더 좋네.
이 민둥산은 그 억새가 필 때는 몇 번 와봤는데요. 이렇게 초록초록한 여름 민둥산은 이번이 처음입니다. 그런데 와, 풍경이 정말 끝내주는 게 오늘 정말 잘 온 것 같습니다. 아, 다 왔다. 뒤쪽이니까 정상 쪽 뒤가 보이는구나. 민둥산 정상입니다. 민둥산 해발 1119m. 멋있다.
이제 민둥산 정상에서 멋진 풍경을 둘러봤고요. 다시 산 아래로 내려갑니다. 이제 멀리 그 발구덕마을 작은 주차장이 보이는 곳까지 내려왔습니다. 오늘 민둥산 산행은 아주 쉬엄쉬엄 3시간 정도의 산행이었고요. 늘 억새가 많은 민둥산을 보다가 초록초록한 여름의 멋진 민둥산 풍경을 봐서 정말 너무 좋았습니다. 오늘도 민둥산에서 아주 즐거운 하루입니다.